고구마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 4가지. 첫 번째, 김치. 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하고 비타민C, K, 철분 등의 영양소도 함유하고 있는 발효식품입니다. 김치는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소화를 돕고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을 맞춰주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귤. 귤은 비타민C가 풍부하고 비타민 A, B, 칼륨, 칼슘 등의 영양소도 함유하고 있는 과일입니다. 귤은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를 높이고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로를 회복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계란. 계란은 단백질과 콜린이 풍부하고 비타민 A, B, D, E, 철분, 칼슘 등의 영양소도 함유하고 있는 동물성 식품입니다. 계란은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고구마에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하고 고구마의 탄수화물과 식이섬유를 잘 흡수하도록 도와줍니다. 네 번째, 우유. 우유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고 비타민 B, D, 마그네슘 등의 영양소도 함유하고 있는 유제품입니다. 우유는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고구마에 부족한 단백질과 칼슘을 보충하고 고구마의 탄수화물과 식이섬유를 잘 흡수하도록 도와줍니다.